제 말 안 들려요?
응, 뭐, 뭐, 왜, 뭐라 그러는 거야?
아, 그러니까 안 들리시는구나. 아니야, 말 걸어봤어요. 떡 좋아하는 거 있어요? 예? 떡!
떡?
떡 좋아하는 거 있냐고.
글쎄, 뭐,
야, 이게 길에 다니는데 귀가 안 들리니까 걷는 것도 불안하네.
그러게, 아,
어, 여기서 고르면 돼? 요거?
네.
아, 나이 든 사람은 어떤 걸 찾아요?
여기 밑에 전통떡, 여기 밑에 전통떡 그
어? 아, 위에.
뭐라 그러는 거야?
이거는 뭘로 만들었어요?
겉에가 찰떡이에요. 찰떡.
쌀떡?
네. 쫀득쫀득해요.
쪼꼬?
쫀득쫀득.
쫀득쫀득. 이거는?
뭐라 그러는 거예요?
아, 됐어, 됐어. 설명하기 힘들어.
찰떡. 쫀득쫀득한 떡. 쫀득.
쫀득, 쫀득,
네. 찰떡. 찰.
찰떡.
네.
아.